사천왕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사대천왕이라고도 하고 호세사천왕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동쪽에는 비파를 들고 있어요. 물론 나라에 따라서 약간 다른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대체로 조선 후기부터는 거의 이와 같은 형태가 많아요. 동쪽 지국천왕은 비파를 들고 있어요. 남쪽은 칼을 들고 계십니다. 서쪽은 용과 여의주를 들고 계세요. 북쪽은 보탑을 들고 계세요. 천은사, 지리산 천은사의 사천왕 문에 모셔진 사천왕 상인데요. 지금 동방지국천왕 비파를 들고 계시죠? 음, 서방 광목천왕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보탑을 들고 계시죠? 이건 북방 다문천왕, 여기는 칼을 들고 계시는 남방 증장천왕입니다. 음. 동방지국천왕, 동방지국천왕은 비파를 들고 계세요. 참 여유가 있으시네요.